뭘 그렇게 쳐다봐?
아니, 그냥 신기해서요.
뭐가?
음, 제 마음의 비상벨이 울릴 때마다 선배가 나타나는 게 신기해요.
비상벨?
네.
불날 때 울리는 그거? 시켜줘 그럼.
뭐를요?
금잔디 명예소방관.
아, Help me! Help me 구조표!
Do you know 박삼김?
Are you Princess Park?
Yeah.
김잔디는 김준표란 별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달이니까.
기존 드라마 대사를 변형한 것이 왜곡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저작권법 위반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당연히 저작물을 왜곡, 훼손하여 이용하여서는 안 되죠. 그러나 저작자에게 동일성 유지권의 동의를 받아 변형한 것은 가능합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저작자의 의도와 상반되게 이용하는 경우에는 허용되지 않는다는 점 잊지 마세요.